지금부터 불기 2557년 봉축 법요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부회장이신 경우 거사님의 타종이 있겠습니다. 다음은 오늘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이 함께 삼귀의와 찬양합니다. 팔상의문 반야심경을 순서에 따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그 예불을 올리는데 장소가 협소한 관계로 목탁소리에 맞춰서 합장 반배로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심기명예 사생자부 도솔레이상 시야본사 서가 지심기명예 사생자부 비람강생상 시야본사 시야본사 시신기명예 사생자부 상림열반상 시야본사 서가 원함론이 다함없는 삼보이시여 대자비로 저희 공양 받아주소서. 이탄단자바라밀 달뜨고 한나라 사제자여 다르지 않고 고민세 보상인생 역시를 알아 의무던도 공안량은 떨어지도 않고 깨끗하지도 않고.
감사합니다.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부처님 전에 꽃을 올리는 헌화의 시간이 되겠습니다.